너무 잘.
아, 근데 쓰진 않을 거야. 지금 그냥 답을 받아 적어. 왜냐? 왜냐? 이거를 외워야 되기 때문이에요.
네?
아니, 이거 구십 개 아이 아이 아이.
자, 일단 답을 똑바로 받아 적습니다.
아니, 제시를 막 해주시면 안 돼요.
자, 일 번 go ing 무슨 뜻이야? 뭐뭐 하러 가다.
바로 가죠.
쓰세요. 뭐뭐 하러 가다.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어, 바쁘다. 하느라.
뭐뭐 하느라 바쁘다.
하느라.
Be worth ing
뭐뭐의 가치가 있다.
음, 뭐뭐 할 가치가 있다.
할
그렇지.
가치가 있다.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똑바로 받아 적어. 도현이 맞았어? 어. Feel like 뭐뭐 하고 싶다.
하고 싶다.
Spend 시간 또는 돈 ing 뭐뭐 하느라 시간 또는 돈을 쓰다.
하는데.
자, 그 다음 주의해야 될 점. Look forward to ing에서 to 동그라미 하세요. 자, 거기다 써. 전치사. 그 to는요, 전치사 to야. 이거 보고 to 부정사다 이러고 쓰면 안 돼요.
네.
한 번.
한 번만 더 해. 자, look forward to ing 무슨 뜻이라고? 뭐뭐?
할 것을 고대하다.
하기를 고대하다.
고대하다.
고대하는 게 뭐야?
기대해요.
기다리다.
아주 기다리는 거예요. 자, cannot help ing 뭐뭐?
네. 누구를 돕지 못하다.
뭐뭐 하지 않을 수.
하지 않을 수 없다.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거 못 들어봤어? I, 이거 노래 가사인가? I cannot help
몰라요.
몰라?
<laughs> 몰라요.
네.
쌤이 불러주시면 알 것 같아요.
에이씨.
저는
Cannot help.
들려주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을 못
수 없다.
너는 그렇게 꼭 찰나를 놓치지 않고 나를 골려 먹으려고 어떻게든 그 상황에서, 그지 준영아?
음, 방금 굴려 먹으려고 한 얘기 아닌데요.
그건 뭔데요 또?
음, 그냥 진짜 들려달라고 한 얘기였어요.
그냥 그런 거예요? 갑자기 눈이 맑아졌네?
예?
<laughs> 자, cannot help ing 뭐라고? 뭐뭐 하지 않을 수
하지 않을 수 없다.
않을 수 없다.
없다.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다 이 얘기야. 알겠어?
네.
그 다음 have difficulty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그렇지.
맞았어.
It is no use ing 뭐뭐
저도 소용없.
소용없다.
해봐야 소용없다. 똑바로 받아 적어.
해봐야.
뭐뭐 해봐야 소용없다. 적었니? 응. How 또는 what about ing 뭐뭐 하는 게 어때?
뭐뭐 하는 게.
그렇지.
쌤, 삼 번 다시 들려주세요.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뭐뭐 할. 그렇지. 한 방에 알아들어라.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묶어야지. Try 뒤에 동명사가 나오냐, to부정사가 나오냐. Forget 뒤에 동명사가 나오냐, to부정사가 나오냐. Remember 뒤에 쌤 따라하세요. 동명사가 나오냐, to부정사 나오냐에 따라서 의미가 같아 달라?
달라요.
알아요.
달라요. 절대 달라집니다. 아시겠죠? 자, 일 번 try 동명사 뭐야?
네.
뭐뭐를 시도하다.
시험 삼아 뭐 해보다.
그렇지. 시험 삼아서.
시험 삼아서 해보다.
시험 삼아.
시험.
뭐뭐 해보다.
음.
Try 뒤에 to부정사 나오면 뭐뭐?
하려고.
하려고 노력.
하려고.
애쓰다.
애쓰다.
노력하다.
그렇지. 노력하다, 애쓰다. 한번 try 해보는 거랑 애를 쓰는 거랑은 다릅니다. 자, forget 동명사.
한 것을.
뭐뭐 했던 것을 잊다.
그렇지. 과거에, 과거에 뭐뭐 한 것을, 음,
할 것을 잊다.
응?
응? 뭐 했던 거?
맞아, 뭐뭐 할 것을 잊다.
뭐뭐 한 것을 잊다. 그러니까 했던 것을 잊다야. 쉽게 말하면. 과거에 했던 것을 잊다. 자, forget 뒤에 찬우야. to부정사 나오면 뭐예요?
아.
앞으로. 뭐뭐?
알 것을 잊다.
할 것을 잊다. 그러니까 해야 될 게 있는데 까먹은 거야. 됐어?
네.
받아 적었어?
네.
그 다음 remember 동명사. 얘도 마찬가지야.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과거에 음, 뭐뭐?
한 것을.
했던 것을 기억하다.
그렇지. 한 것을, 했던 것을 뭐라고?
기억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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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member 뒤에 to부정사 나오면 뭐라고요?
할 것을 기억하다.
앞으로. 그렇지. 미래 앞으로 뭐뭐 할 것을 오케이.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기억하다. 의미가 절대 달라지니까 이거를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런데 그런데 지금 딱 보니까 동명사는 보통 뭐랑 쓰이니?
준지.
과거.
어, 과거.
동명사는 뭐라고?
과거.
과거. to부정사는
미래.
미래.
미래 앞으로. to부정사는 앞으로.
미래.
오케이?
네.
어, 여기까지는 껌이죠?
네, 그렇죠.
네.
넘어갑니다.
껌입니다.
그 다음 것도 작성했나요?
어, 뭐뭐를 잘하다.
그렇지. Be good at ing. 뭐뭐를 잘하다.
뭐뭐를 못하다.
그렇지. 이 번은 be poor at ing. 뭐뭐를 못하다. Be interested ing.
뭐뭐에 관심이 있다.
뭐뭐에 어, 흥미 있다.
의미가 있다.
관심이 있다. Be tired of ing. 뭐뭐를 하는 것이 지겹다.
힘들다.
뭐뭐를 하는 것이 지겹다. Be afraid of ing.
무엇을 두려워하다.
뭐뭐를 두려워하다. 자, be used to ing 중요. 뭐야?
뭐뭐
뭐뭐 하는
하는데 익숙하다.
하는 데에 익숙하다.
그렇지. 뭐뭐에 익숙하다. 뭐뭐 하는 데에 익숙하다.
별표.
음, 별표. By ing 뭐뭐?
해라.
함, 그렇지.
함으로써.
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On ing.
뭐뭐 하자마자.
뭐 하자마자.
그렇지. 뭐뭐 하자마자 이거 나와 있었어?
네.
어, without ing.
뭐 없이.
뭐뭐 없이. 그렇지. 또는 뭐뭐 하지 않고.
Thank you for ing.
뭐뭐 하지 않고 뭐뭐 없이. 자, thank you for ing.
무엇을 고마워하다.
뭐뭐를 고마워하다.
자, 잠깐만. 어.
뭐뭐 해줘서
뭐뭐 하는 것을 고마워하다. 뭐뭐 할 것을
뭐뭐 해줘서
야, 여기 think랑 for 사이의 물결을 A로 바꿔봐.
고마워하다. A.
A.
그럼 어떻게 돼? 정확하게.
A에 대해 고마워하다.
누구에게?
A를 해줘서 고마워.
A A에게
A에게
A에게.
고마워하다.
고마워하다.
고마움을 표하다.
물결에 대해. 맞아?
에 대해 고마움을 표현하다.
고마워하다. 맞아? 음.
고마워하다.
<clears throat>
고마움의 내용은 물결인 거요. 고마움의 대상은 A인 거야. 됐어?
오, 어려워라.
자, 십일 번. 뭐야? 뭐뭐에?
동의하다.
동의하다. 써라. 뭐뭐에 뭐라고?
동의하다.
동의하다. 십이 번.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
그렇지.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 됐나요?
네.
음.
혹시 미차 것도 시험을 봐요?
에이, 이 정도.
이거를 한 번 더 보나?
이것도 했어?
다 알지 않니?
일 번 답 뭐야?
ing.
Being,
Being.
Being. 이 번 답 뭐야?
To be.
to be, 어,
왜?
Hope니까.
hope니까
그렇지. 앞에 hope는 미래성을 띠죠. 앞으로 일어날 거를 희망하다니까. 삼 번은?
eating.
아!
To eat.
To eat.
어?
Would you like to 부정사.
나 내 자리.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Closing.
Closing.
closing. 야, mind가 무슨 뜻이야?
꺼리다.
그렇지. 꺼리다. mind라는 거는 너 싫어? 이거야. Would you mind 너 싫어? 내가 창문 닫으면 싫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오 번 I enjoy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listen에다 ing 붙이면 되죠. 자, I don't mind
sing,
Sing.
seeing 얘도 동명사고요. 그 다음에 she's planning, plan, plan, plan. 뭐야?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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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미래성이지?
buy,
그러니까 뭐예요?
Bye.
buy.
To buy. 오케이.
Bye.
자, 표현을 다 외워오세요.
시간이 너무.
알았어?
어...
아이고.
여기까지. Be proud of ing 여기까지 맨 처음부터.
십팔, 이십팔 개.
음, go ing부터 십이 번 be proud of ing 까지 외워오세요.
이번에 십팔 개월인데.
아시겠나요? 알았냐고?
네.
비담 꺼내.
그 오늘 숙제가 적겠네요.
응.
거의 촌담배 학급인데.
근데 적어도 근데 다 비슷해 맨날.
아니 그래도 이거 한 장이야. 아니 이거
어?
적겠네.
시간이 없어서 한 장만 해도.
펴라.
나 오늘 한, 한 장 할까?
삼십 쪽 펴라. 삼십 쪽.
모르지.
이상한 소리
얘들아, 아까 to부정사는 오답 정리를 다 했잖아.
네.
맞죠?
네.
동명사는 방금 이제 표현을 배운 거고.
주부정사 무슨 언제 했어?
네.
방금 했잖아.
아까 오답 다 고쳤잖아. 해설했잖아요.
아니 저번.
예. 자, 그리고 이제 동명사를 할 건데 여기서는 조금 더 플러스 개념들이 있어. 이 책에서는. 알겠지?
오, 네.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네.
자, 펜 준비하시고 삼십 쪽 폈나요?
네.
자, 동명사는 어쨌거나 명사입니다. 동명사는 뭐라고?
명사.
명사. 내가 밑줄 치는데 똑같이 밑줄 치세요. 동명사는 뭐라고? 명사.
명사.
우리 김지영 대답 너무 잘해.
시끄러워요.
안 시끄러운데 왜 너도 해. 자, 명사니까 문장에서 어디 자리 나와요?
주먹고.
주목보. 오케이, 체크하시고. 자, 그런데 주목보 자리인데 만약에 주어 자리에 동명사가 나왔어. 무조건 단수 복수?
단수.
단수. 여기까지 괜찮아?
네.
예를 들어서 reading one book a week is my goal. 그래서 reading이 동명사니까 단수 취급했기 때문에 is라는 단수 동사가 온 거죠?
네.
네.
맞습니까?
네.
네.
서진아.
네.
자, 그럼 여기서는 my volunteer work, 나의 봉사활동은 돕는 것이다지.
네.
맞아?
네.
어, 돕는 중이다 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동명사는 해석이 뭐뭐하는 것 이렇게 됩니다.
것.
어.
그렇게 생각하는 너희가
자, 그 다음 보세요. 무조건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아니라 동명사가 오는 동사들이 있어. 맞아요?
네.
자, 읽습니다. 일 번 mind, 그 다음
Mind.
I
Enjoy.
enjoy, 그 다음 give up, 그 다음 avoid, 그 다음 finish.
Give up. Avoid. Finish.
안 읽는 놈 누구야? 그 다음 escape, 그 다음 practice, 다음
Escape. Practice.
Stop.
stop, 다음 consider는 뒤에 뭐가 온다?
Consider. Ing.
ing, 동명사가 온다. 뭐가 온다?
동명사.
동명사가 온다. 자, 좀 어려워. 전치사의 목적어 별표. 전치사의 목적어 별표. 자, 전치사의 목적어는 뭐냐? 쉽게 말해서 뭐냐?
아이.
전치사 뒤에 명사를 우리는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불러. 여기까지 괜찮아?
네.
전치사 뒤엔 당연히 명사 오지 않아? 서진아?
네.
그쵸? 그런데 그런 애를 우리가 어려운 말로 뭐라 한다고? 전치사의 목적어.
목적어.
자, 예를 들어서 of him 이런 거 있지.
네.
그럼 여기서 전치사 어디 있어?
Of.
of. 전치사의 목적어 어디 있어? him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네.
도현이 알아들어?
네.
자, Jiho is interested in representing Korea. 전치사 어디 있어?
In.
In. 전치사 뒤에 목적어 어디 있어?
Represent.
Representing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야, 이거 당연한 소리야. 전치사 뒤에 명사 써야 되니까 동사를 명사로 바꿔서 동명사로 쓰라 이 말이야. 됐습니까?
네.
오케이. 다음. 자, 이 번 좀 어려워집니다. 동명사의 뭐? 의미상 주어. 야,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왜 있어? 그걸부터 얘기해 보세요. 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왜 있어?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나타내기 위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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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왜 있어? 자, 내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어. to부정사의 시초는 뭐야?
동사.
원형.
동사, 동사. 동명사의 시초는 뭐야?
명사. 동사.
동사입니다. 동명사의 시초도 뭐라고?
동사.
동사야. 동사에다 ing 붙여가지고 명사로 바꾼 거잖아. 맞지?
네.
당장 필요해 저거? 이따 줘. 음. 다시 to부정사의 시초도 뭐다?
동사.
동사다. 동명사의 시초도 뭐다?
동사.
동사다. 걔를 그냥 명사로 바꾼 것뿐이다. 맞아요?
네.
오케이. 자, 그럼 동사라는 것은 동작이 있죠?
네.
다자로 끝나죠?
네.
그러면 거기 앞에 행위의 주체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있어요.
그럼 이 행위의 주체를 나타내고 싶을 때 우리가 뭘 사용한다?
Ing.
Ing.
의미상.
의미상 주어를 사용한다.
주어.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네.
네.
자, 다시. 동명사의 시초는 뭐다? 동사다. 동사는 동작을 나타낸다. 동작을 나타낼 때는 동작이 뭐야? 누가 뭐뭐 한다 이거지. 그럼 누가 하는데 그거 누가 행위의 주체를 나타내려고 우리가 뭘 사용한다고?
네.
의미상의
의미상 주어를 쓴다. 그래서 행위의 주체가 바로 의미상 주어다. 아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근데 주의해야 될 점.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우리가 어떻게 생겼어?
에?
For이나 of?
그렇지. for이나 of 쓰고 명사 쓰지. 그럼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어떻게 생겼어?
소유격, 목적격,
또는 그렇지. 잘했어.
자리가 없다.
소유격 또는 목적격. 오케이? 소유격 또는 목적격.
목적격.
됐어?
네.
음. 으로 우리가 뭘 나타낸다? 동태눈깔 하지 마세요.
의미상 주어.
의미상 <laughs> 의미상 주어. 오랜만에 공부해서 힘드니? 어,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자, 다시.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소유격이나 목적격. 알겠어?
네.
예를 들어 he라는 게 있어. he의 소유격은 뭐야?
힘이 아니죠.
His.
그렇지. 목적격은 뭐야?
Him.
him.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자, 예문으로 봅니다. Do you mind if I open the window? 너 내가 창문 여는 거 싫어? 이거지.
네.
네.
Do you mind까지 괜찮아. 자, 의미상 주어 어떻게 나타냈어?
네. My, me, opening, me.
my 또는 me로 썼습니다. 됐죠?
I me.
됐나요? 자, 지금 여기서 동명사가 opening입니다.
네.
맞죠?
네.
음. 근데 그 앞에 의미상 주어를 my라는 무슨 격?
소유격.
의미상 주어.
소유격. 소유격. 목적격? me죠. 맞아?
네.
이렇게 둘 중 하나로 써도 된다.
하나만 써도 돼요.
아, 그럼요. 하나만 쓰는 겁니다.
Me만 써야지.
골라서. 음, 골라서 쓰시면 돼요.
me만 써요.
됐냐?
네.
오케이. 자, 근데 생략하는 경우 이거는 사실 별게 아니야. 그러니까 뻔한 경우에는 굳이 의미상 주어 안 쓴다 이 얘기거든?
네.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넘어갑니다.
네.
네. 자, 동명사의 부정. 동명사 앞에 뭘 쓴다?
Not.
not 또는 never를 쓴다.
Never.
자, 우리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not을 어디다 썼어요?
앞에.
to 앞에 썼지. 동명사도 마찬가지야. 동명사 앞에다가 not 또는 never를 쓰면 되는 겁니다. not coming 이런 식으로.
네.
체크됐어요?
네.
네.
오케이, 넘어갑니다. 자, 여기 조금 어려워져요.
다 어려워요?
음, 여기 조금 어려워요. 자, 동명사 일단 시제 표현부터 갑니다. 시제. 밑에는 뭐야? 태, 태.
준동사 뭔데 아니구나.
시제가 있고요. 태가 있어요. 썼어요. 체크했어요. 똑같이. 자, 생각해봐봐라. 여기서 지금 카테고리를 두 개로 나눴어. 뭐 아니면 뭐라고?
시제,
제.
시제 아니면 뭐라고?
태,
태. 다시 시제 아니면 뭐라고?
태.
태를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
중요하니까.
아니, 동명사의 시초는 뭐이기 때문에?
시제.
동사.
동사. 왜냐면 우리가 동사에서 늘 시제를 따지지.
네.
그다음 태를 따지지.
네.
태가 뭔데?
수동태, 능동태.
수동태.
그렇지. 능동태냐 수동태냐 그거 따지지. 그러니까 동명사도 마찬가지로 시초가 동사이기 때문에 그 태를 시제를 따져보겠다 이 얘기예요. 알겠어?
네.
네.
음. 자, 그럼 동명사의 시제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세요. I don't mind. 나 신경 안 써. 이 얘기지. 그리고 나서 동명사 나와요. Sharing. 맞습니까?
네.
자, 여기서 동명사가 나오는 이유는 mind란 동사는 뒤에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를 취하기 때문이에요. 그쵸? 뭐래? Sharing the table 무슨 뜻이야?
테이블을 공유해요.
또 나는 신경 안 써. 이 얘기야. 그치? 자, 근데 얘가 바뀌었어. I don't mind that I share the table. 이건 that절로 바뀌었네요.
네.
자, 잘 봐봐라. Don't mind. 이거 시제 뭐야?
동사.
시제, 시제, 현재. 그쵸?
현, 아, 씨.
맞아?
네.
어. 자, 뒤에 절을 보세요. Don't mind. 이거 시제 뭐야?
현,
현재죠. 그 다음 that절 안에 시제 뭐야? Share.
현재.
현재야. 자, 주절과 안에 들어있는 절. 종속절의 시제가 같아 달라?
같아요.
시제가 같아 달라?
같아요.
같습니다. 자, 이럴 때는요. 그냥 sharing 동명사 쓰면 돼.
네.
응. 두 개 시제가 같으면 그냥 sharing 동명사 쓰면 돼. 알겠어?
네.
자, 그런데 밑에 보세요. 밑에 보세요. 잘 보세요. 동명사 어딨어?
이, 아니, having got.
자, 뒤에 거부터 보자. John is. 얘가 지금 동사지.
네.
이거 무슨 시제야?
현재.
현재 시제야. 무슨 시제라고?
현재.
이게 현재 시제야. 자, 근데 that절 안에를 봅니다. That he got an A in math. 수학에서 A 받았어. 자, 이거 시제 뭐야?
과거.
과거입니다. 시제 같아 달라?
달라요.
달라요.
달라. 어떤 게 더 먼저야?
그 저기가
과거.
과거.
A 받은 게 먼저야? 아니면 자랑스러운 게 먼저야?
A 받은 게.
A 받은 게 먼저요.
A 받은 게 먼저야. 뭐라고?
A
A 받은 게.
A 받은 게 먼저요.
받은 게.
그럼 시제가 다르면은 그냥 동명사 냅다 써버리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자, be proud of, of란 전치사 있죠, 지금?
네.
그럼 뒤에 뭐 나와야 돼?
I.
동명사.
어, 동명사 나와야 돼. 그러니까 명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 알았어? 자, 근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표현해 지금 보니까?
네.
Having.
Having got, having got. 자, 이거는 그러면 뭘 나타낸 거냐? 뭘 이용했어? 뭘 이용했어? 저번에 내가 얘기했어. to부정사 할 때. Having got. 어디다가 ing를 붙인 거야?
Having에다가
Have, 그렇지. Have 피피라는 시제가 있잖아. Have 피피라는 게 있어. 맞아?
네.
여기다가 지금 ing를 붙인 거야. 맞습니까?
네.
왜 이런 짓을 했어?
과.
더 이전 일이라는 거를 표시해 주려고. 맞아? 그래서 내가 저번에 to부정사 할 때도 have 피피는 대체품이라 했어.
네.
뭐의 대체품이라 했어?
과거.
그렇지. have 피피는 과거 시제의 뭐라고?
대체품.
대체품이다. have 피피는 뭐라고? 과거 시제의 대체품이다.
과거 시제의 대체품.
그렇지. 그러니까 완성된 문장 보세요. John is proud of having got an A in math. 이거지. 존은 자랑스럽다. 뭐가 자랑스럽냐? A를 받았던 거.
받아서
이전에 받았던 거. 이게 자랑스럽다. 이거야. 됐어요?
네.
여기까지 괜찮아?
네.
알아들어?
네.
오케이. 수동태 갑니다.
범동사.
야, 이건 사실 그렇게 어렵잖아.
같은 시제 수동태.
선생님, 저 너무 목마른데 빨리 물 마시고 오면
한 시작 수동태.
안 돼요.
바로 앞이에요.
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안 돼요.
삼십 초 안에 올 수 있어요.
우리 곧 끝납니다. 죽지 않아요. 견딜 수 있어. 왜?
일 분 뒤에 끝나죠.
칠 분 뒤에 끝났는데.
자, he doesn't like.
일 분.
그는 안 좋아해. 뭘 안 좋아해?
어,
뒤에 뭐 나와야 돼? 야야야야, 봐봐. 집중. He가 뭐야? 주어죠.
네.
네.
동사 어딨어?
Doesn't like.
Doesn't like. 자, 그는 안 좋아한다. 뭘? 목적어 나와야 되지.
네.
그럼 여기서 목적어는 being이야. 맞아요?
네.
근데 다뤄지는 걸 안 좋아해. 됐어?
네.
다루다야, 다뤄지다야?
치다.
지다.
자.
능동, 수동?
능, 수동.
능, 수동.
수동. 수동이니까 지금 be 피피가 나와야 되는데 비동사에다 ing 붙인 겁니다. 이해되세요?
네.
네.
음. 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갑자기 뭐 나왔어?
Have been
Having been elected 나왔지?
네.
네.
자, 잘 봐. He felt honored. 그는 뭘 느꼈어?
그, 그 선출된
명예를 아니
영광을 느꼈습니다.
영광.
됐습니까?
네.
어, 뭐에 의해서?
네.
By. 선출된 거에 의해서. 뭘로 선출이 됐어? 학생 회장으로 선출이 돼서 걔는 영광을 느꼈어.
회장.
영광으로 여겼어. 이 얘기지.
네.
선출한 거야? 선출된 거야?
선출된
잘 보세요. 자, 느낀 시점이 있어.
네.
느낀 시점이 있어. 그치?
네.
느낀 것보다 선출된 게 더 이전이야? 아니면 같아?
이죠.
더 이전이지.
이전.
그럼 felt보다 이 선출된 시점은 더,
과거.
과거
더 이전이야. 그치?
네.
대과거.
이럴 때 우리가 뭘 이용한다고?
Having.
어, have 피피를 이용한다고. 그쵸?
네.
네.
그쵸? 자, 근데 여기다가 플러스 뭐까지 합친 거냐? 태까지 합친 거야. 오케이?
네.
그래서 have been elected가 된 건데 have에다가 ing 붙여가지고 having been elected 이렇게 된 겁니다.
네.
이해되십니까?
네.
네.
백 퍼센트 이해한 사람.
없어요.
없겠죠.
백 퍼센트는 없어?
백, 백 퍼센트는 아니고
백 퍼센트 했으면 천재야. 이건 어려워 조금. 음. 어렵기 때문에 백 퍼센트 했으면 천재고요. 어느 정도는 이해되시죠?
내 사람이 아니야.
칠십 퍼센트까지는 되시죠?
미안해.
인데?
오케이, 그 정도면 됐습니다. 됐나요?
네.
넘겨봐.
아니 잠깐만요.
뭐시요? 아, 안 해, 안 해.
어.
겁먹지 마.
아, 아이, 아,
왜냐면 이거 우리 방금 프린트물 나간 거에 있는 내용입니다.
네.
그래, 안 그래?
네.
네.
그러면은 프린트를 내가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어? 프린트를
외워요.
아, 암기요.
암기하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아,
진짜 암기빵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저긴 나갈 필요가 없겠다.
이것도 뭐예요?
네요.
아까 했던 거요.
프린트예요. 그러니까 뭐 하라고?
외워요.
암기하라고.
쌤이 거기 그, 그 숙제 적어주는 게 적어준 만큼만
숫자 한 장만.
그냥 프린트 나와 있는 거 외우면 되는 거죠?
가르칩니다.
어, 프린트 외우면 돼. 야, 근데 잠깐만, 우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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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책이요.
이거 어제 버릴 거지 이거. 이거 넣어도 돼?
포근해.
너
물어봐.
이거 강점 사?
그럼 다
자, 요 포인트 파이브.
아, 왜?
얘들아, 아직 안 끝났어.
네.
네.
포인트 파이브는 뭐랑 뭐를 비교하는 거 같니 지금?
명사랑 형용사,
명사랑 형용사,
동명사랑
현재분사.
현재분사 같으니까.
현재분사. 왜? 생긴 게 똑같으니까.
비슷하니까
비슷하게 아니야. 똑같아요. 그쵸?
똑같아요. 네.
둘 다 어떻게 생겼다고?
똑같아요.
ing 붙인 거야.
브이아이.
동사에다가. 그치?
네.
그래서 그 다음 챕터가 분사거든.
네.
어.
동사.
그래서 이거 요 포인트 파이브는 다음 챕터 할 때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아시겠어요? 자,
네.
네.
그러면 이번 숙제는 뭐겠어? 맞춰봐.
삼십삼 쪽까지.
삼십일 쪽까지.
삼십삼 초까지.
삼십삼 쪽까지.
삼십칠.
삼십칠은 에바다.
삼십칠은 진짜 에바야.
삼십삼,
삼십삼이지.
삼십칠이야 딱 봐도.
삼십삼,
외우는 거 있는데 삼십일, 아,
삼십삼이지.
삼십일,
삼십칠.
삼십삼, 삼십삼,
삼십이, 삼십오,
아, 삼십삼, 삼.
삼십삼.
삼십일.
삼십일, 삼십삼 풀기.
오!
그 다음에
아, 그럼.
암기.
프린트
암기.
암기.
암기가 숙제입니다. 암기에서 시험 봅니다.
진짜 도라에몽 암기빵 있었으면 좋겠다.
암기에서 뭐 한다고?
시험 봐요.
시험 봐요.
시험 봅니다. 냉큼 꺼지세요.
시험 봐요.
꺼지세요는 뭐예요?
본 시험을.